자, 계약이 성사됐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약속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니, 뭐 이런 걸 다. 아하하하하.
연락만 주십시오. 249에 빵 999 249에 빵 999.
자, 오늘도 공정하고 청렴하게 열심히 일해야겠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무슨 일로 오셨습니까?
학교 근무가 너무 힘들어서 자리 좀 바꾸러 왔어요.
아, 그러세요? 학교 어떤 게 이렇게 힘드세요?
너무 멀어요. 경기도 왜 이렇게 커요? 가도 가도 끝이 없어요.
경기도가 워낙 커서 그렇습니다. 빠른 시일 내에 인사고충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
지금 당장 바꿔주세요.
지금 당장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
지금 당장 바꿔달라는 이유가 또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.
아, 그러세요? 또 어떤 이유가 있으세요?
너무 힘들어요. 공문 읽다가 하루가 다 끝나요.
아, 그러세요? 그 점도 저희 교육청에서는 공문서 감증 정책을 통해 해결하고 있습니다. 그럼 빠른 시일 내에 아마 그 고충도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.
지금 당장 안 바꿔주시겠다는 거예요? 그럼 우리 마미 부를 거예요. 마미! 마미!
Daughter. Daughter, I love you.
I love you, Mom.
브라우니, 여기서 딱 기다려.
아, 정 여사님 오셨어요?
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 어떤 문제, 어떤 problem으로 내가 여기까지 온 거죠?
네, 따님한테 경기도교육청 인사정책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었습니다.
인사정책? 너무 멀어. 너무 힘들어. 트라우마. 당장 바꿔줘. 바꿔줘.
지금 당장 바꿔드릴 수는 없습니다.
너 내가 전화 한 통하면 끝이야. 바꿔줘.
지금 당장 바꿔드릴 수 없습니다.
너 내가 전화한다. 그럼 너 여기 딱 기다려.
네.
딱 기다려.
통화 버튼 안 누르셨네요.
브라우니! 에, 물어! 예! 물어!
안 무는데요?
브라우니, 뭐라고? 뭐라고? 투, 명, 행, 정, 투명 행정?
투명인정 저희 정책입니다.
아, 그래, 그래, 알았어. 그래, 그래, 그래. 너 보니까 내 까구나. 자, 자, 투명 행정. 자, 자, 이거, 자, 자, 이거 받고.
아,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저희 교육청에서는 감사한 마음만 받겠습니다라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, 감사한 마음도 받고, 요것도 받고, 윈, 윈. 자, 바꾸죠?
이러시면 신고하겠습니다.
바꾸죠!
신고하겠습니다.
연락만 주십시오. 249에 빵 999 249에 빵 999.